안녕하세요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 오늘 계룡 장수요양병원에서 영상에 담아보는데요. 제가 근무지가 계룡 장수요양병원에서 근무를 하는데요. 오늘은 향적산을 바라보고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한 지 두 달입니다. 3월 6일 시작해서 오늘 4월 6일 아침을 맞이하는데요. 지금 향적산 지금 구름이 정상을 살짝 가리고 있는데 지금 해가 막 뜨는 중이네요. 너무 산이 지금 막 햇빛이 비치면서 영상이 참 이뻐집니다. 이때가 연녹색 옷을 갈아입을 때인데요. 지금 다 갈아입어 갖고 지금 산이 다 연녹색으로 좋은데요. 너무 좋습니다. 안쪽에는 무상사가 있고요. 저 뒤에는 계룡산이 있는데요. 계룡산은 여기서는 안 보이고, 향적산 국사봉은 높이가 575m. 등산 코스는 향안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있고요. 저쪽 엄사리 약수터에서 또 올라가는 코스가 있는데요. 초보자들도 그쪽으로 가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. 완만하면서도 또 까딱고개도 있고 또 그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향적산까지 국사봉까지 올 수 있는데요. 등산 좋아하시는 분, 건강을 위해서 가시는 분들은 더욱 좋습니다. 이쪽에는 저의 어렸을 때 향구감이라고 저희 어렸을 때 꿈이 있었던 것. 여기서 바라보는 전경이 이렇게 요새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고요. 이쪽에 카페가 향안이에 한 7개 아마 넘는 거예요. 계속 짓고 있고 그런데 뭐 오시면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시고 국사봉에 올라가서 등산도 하시고 이렇게 오셔도 뭐 후회는 안 할 겁니다. 그런 무상사가 있고요. 예, 제가 두 달 유튜버를 하면서 제 나름대로 생각한 게, 제가 형편이 되는 대로 난도 그렇고 마늘도 그렇고, 마늘은 암 환자분들 재배할 수 있는 분, 그분들한테 종자로 좀씩 드릴 거고요. 나는 1, 2년 열장이 많은 분, 난을 시작하면서 너무 초보자도 그렇고 한 1년 후반에서 2년, 3년 되는 분들 종자 조금씩 드리려고 합니다. 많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많이 못 드리고요. 산차하면서 또 저도 산차하면서 또 기쁨을 나누려고 합니다. 이제 저도 인생 후반이거든요. 이제 인생 이막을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 애독자를 만나고 너무 즐겁습니다. 지금 정신없이 살아왔지만 유튜브를 보아주시는 애독자가 그래도 60명이고요. 저한테는 엄청나게 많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영상도 열심히 찍어봤습니다. 그래도 50개는 안 되고 50여 개 되는데, 예, 나름대로 더 배워가면서 편집 또 영상도 부족한 건 많지만 조금씩 배워가면서 이렇게 두 달을 회고합니다. 되돌아보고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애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향적산을 바라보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